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310화의 리액션을 해볼게요. 일단은 310화가 지금 굉장히 논란이더라고요. 그러니까 310화 지금 막 평점이 뭐 엄청 테러 당했다, 뭐 막 댓글이 장난 아니고, 뭐 연애혁명을 봐보면서 9점대 이하의 점수를 저는 봐본 적이 거의 드물거든요. 근데 6점대더라고? 6점대라고 하더라고. 난 그 평점을 어떻게 보는 건지 모르겠는데 미리 보기. 근데 6점대라고 하길래 대체 무슨 얘기길래 그런 반응이 나오고, 또 작가님께서 카페에다가 직접 이렇게 글도 쓰시고 좀 안심해라 뭐 이런 식으로 쓰신 건지 일단은 저도 궁금해가지고 리액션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또 물어보시는 게 있어요. 이거 혹시 미리 보기 보고 하시는 거예요? 라고 하시는데 미리 보기 보지 않아요. 근데 만약에 본다면 이렇게 리뷰 영상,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늘 업로드 되는 화가 309화다. 그러면 309화를 보고 나서 영상을 끝나고 그 미리 보기가 보고 싶으면 310화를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올라올 화를 리뷰하기 전에는 미리 보기를 하지 않아요. 네, 이거는 말씀을 드릴게요. 막 이렇게 댓글로 써주신 분들이 있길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길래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그 예측을 어떻게 그렇게 잘 하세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솔직히 제가 정답은 아닌데 틀린 것도 분명 있을 거야. 근데 솔직히 저만의 그냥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일단은 많이 봐야 돼. 유심하게 많이 보고 생각을 해야겠죠. 당연히 이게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 왜 이런 대사가 있을까? 약간 작가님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지. 그렇게 하다 보면 아, 작가님이 이런 의도로 넣은 건 아닐까라는 그런, 일단은 그런 단계를 거쳐서 뭔가 생각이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것 같고, 이제 310화 리액션 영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무슨 얘기가 있길래 그 많은 사람들이 그런 반응을 보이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리액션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폰으로 보겠습니다. 네. 그냥 웹툰 볼 때 저는 폰으로 보는 게 뭔가 더 느낌이 있는 것 같아. 폰으로 봐볼게요. 네. 이미 결제는 해놨고요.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노랫소리가 나오면 큰일 나니까. 다른 화들과는 다르게 첫 부분부터 좀 다르네요. 네. 시작하는 그 부분이 다르네. 일단은 가볼게요. 아, 오. 근데 근데 내 생각보다는 조금 일찍 나온 것 같다.
아, 이게 브금을 지금 들어야 되는데 아쉽다. 근데 나 이거 소리 끄고 브금 들으면서 들어봐도 돼요? 이게 브금이 있는데 브금이 뭔가 중요한 것 같거든? 브금 중요한 거 맞아요? 이거 혹시 브금 들어야 되지? 그럼 이거 잠깐 마이크 끄고 나 혼자 들어볼게. 아, 이어폰? 아, 내가 이어폰이 없는데? 아, 오케이. 잠시만요.
공다운님 구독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제가 또 이제 좋은 이어폰인 이 이어폰을 끼고 잠깐 들을게요. 이거는 순수 제 겁니다. 제 거예요. 갤럭시 버즈인데 제 거 아닙니다. 아, 제 겁니다. 아, 말을 그렇게 <laughs> 이상하게 하네. 다시 노래 키고 들어볼게요.
방송자대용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1,000원 후원 감사드려요. 와, 와, 오, <laughs> 지렸다. 와, 진짜 지렸다. 와, 근데 이거 노래 타이밍을 어떻게 맞춘 거지? 알고 싶어져. <laughs> 갑자기 이러고 끝나는데? 아니 이거 봤는데 왜 그런지 알겠어. 왜 그런지 알겠어. 왜 그런 반응이 나왔고 왜 그렇게 별점 테러가 나온지 알겠어. 근데 제 입장에서는 이게 필요했을 것 같아. 이 장면이 필요했을 것 같아. 오케이. 난 너무 재밌었는데? 나는 막 되게 좋았는데? 아, 근데 왜 약간 연애혁명이 약간 구독층이라고 해야 되나? 시청층이 약간 그 어린 친구들이 많잖아요. 약간 그 중고딩, 중학생, 고딩이라면 좀 아까 그런가? 중학생, 고등학생? 아니면 대학교 초반? 진짜 어리면 초등학생까지. 근데 그런 어린 친구들이 보기에는 조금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네. 근데 나는 이 전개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없어도 돼. 근데 이렇게 가면 아, 오케이. 제가 이거는 310화 때 말씀드릴게요. 아, 이거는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화였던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솔직히 <clears throat> 오케이. 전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310화 진짜 재밌네요. 그 브금을 들어야 되네. 브금을 무조건 들어야 되네. 브금을 무조건 들어야 되네. 작가님이 여기 이제 팬카페에 올린 글은 봤단 말이야. 근데 왜 굳이 이렇게 올릴 것까지 왜 그랬을까라는 이제 궁금증이 생기긴 했는데 이제 팬분들이 그랬을 것 같아. 좀 이제 여기까지밖에 말 못하겠다. 어쨌든 네. 저는 일단 310화 리액션 영상 재밌었고 웅장했어요. 개인적으로 무슨 영화 보는 거 같은 느낌이 들었네요. 네. 재밌네요. 네. 아, 근데 재밌네요.
2,000원 감사합니다. 310화 뭔 내용인지 궁금해요. 요.
승현님이 310화 보실 그 금액이 200원인데 지금 후원하신 돈으로 10번 보실 수 있거든요. <laughs> 네, 저한테 후원하지 마시고, 네, 미리 보기를 보세요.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2,000원. 네. 아, 그리고 이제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 이제 연애혁명 이거 작가님한테 허락 맡은 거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작가님은 오히려 감사하게도 저를 되게 좋게 봐주시고 애정 깊게 봐주신다고 해서 너무 감사하다고 저한테 또 이렇게 좋게 좋게 얘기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런 걱정은 잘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작가님도 제 거 리뷰 영상 정말 잘 챙겨보고 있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 너무 기분이 좋아요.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내 말 한마디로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그런 사람.